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센터에 신규 주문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 번 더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스토어 예, 관리자 센터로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이제 신규 주문 예, 숫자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숫자를 클릭하면은 이제 새로운 창이 뜨고 하단으로 내리시면은 관련 주문 정보에 해당하는 예, 항목들이 뜨게 되는데, 하단에 스크롤을 오른쪽으로 좀 어, 이동하시면은 상품 번호에 이제 파란색 글씨로 된 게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이제 새롭게 아, 우리 스토어에 이 해당 상품의 위치가 뜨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상품인지를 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도매매에서 상품을 가져다가 아, 이제 팔기 때문에 아, 여기서 상품 하시고 이제 도매매 주문을 어, 넣으셔야 되는데, 어, 간혹 보시다 보면은 우리 상품의 상품 제목에 어, 도매매 관리번호를 추가를 안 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 관리번호 대신에 어, 일단 상품 제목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도매매로 방문하시게 되겠습니다. 도매매로 오셔가지고 어, 상품명 쪽에다가 아까 보셨던 예, 제품에서 어, 좀 특이할 만한 제품명, 예, 키워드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어, 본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인스타 감성도 보이고 어, 뭐 어떤 ip사귀 모양의 거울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키워드로 뽑아보자면은 어떤 뭐 ip사귀 거울 정도. 예, 그래서 도매매에다가 이제 ip사귀 거울을 예, 검색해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상품들이 잡히게 돼요. 예, 여기서 이제 어, 최저가로 예, 나타내는 상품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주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뭐 수량이라든가 이제 그 소비자의 정보는 어, 다시 이제 스토어에 가시면은 이제 해당 신규 주문건을 박스 체크하시고 하단에 왼쪽 하단에 선택건 주문서 출력을 누르시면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해당 제품명에 대해서 소비자의 정보가 뜨게 돼요. 이 정보에서 이제 그 주문 수량, 예, 두 개 이상이면 빨간색으로 표시된다 그랬죠. 그래서 주문 수량과 주소, 연락처 등을 확인하시고 도매매로 가셔가지고 어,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보시듯이 뭐 제품 수량은 하나, 예. 일단 옵션에서 뭐 해당 상품 확인하시고 주문 수량 하나를 구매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쇼핑몰 상호는 최근 입력한 상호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저희 쇼핑몰 이름이 뜨게 되고, 배송지 선택은 직접 작성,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명은 아까 스토어 팝업 창에서 보셨듯이 소비자의 이름을 예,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비자 정보를 입력하실 때는 어, 스토어 팝업 창에서 팝업 창으로 뜬 주문서 출력 화면에서 상단 수취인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거든요. 간혹 가다가 이제 수취인과 구매자명이 예, 다른 경우가 있, 있기 때문에 어, 하나를 입력해야 될 경우는 수취인명, 어, 위에 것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연락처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도 일단 소비자명을 입력했고, 그 다음에 주소, 주소는 어, 도로명 주소를 찾으셔가지고 검색해 주신 다음에 세부 주소도 확인하시고 검색을 해주시고 이제 해당 주소를 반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해당 주소가 예, 소비자 주문 정보와 이상이 없는지 예, 다시 한번 꼼꼼히 어, 확인하신 후에 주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고 연락처도 아까 보셨던 예, 스토어 정보에서 수취인 연락처를 확인하셔가지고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배송 요청 사항이 있다면은 배송 요청, 소비자가 요청한 배송 요청 사항도 이제 정리하셔가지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소비자명, 그 다음에 주소, 그리고 연락처가 이제 이상이 없음을 한 번 더 확인하신 후에 예, 이상이 없다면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을 눌러주셨다면은 자, 이렇게 이제 주문 결제 창이 뜨게 되거든요. 그래서 해당 상품에 대해서 이제 주문 수량, 가격, 그리고 이제 구매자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구매자는 이제 저희가 주문했지만 최종적으로 이제 물건 받으시는 어, 소비자명이 되겠죠. 그래서 소비자 정보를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어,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상이 없다면은 이제 하단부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이 없, 없습니다. 어, 중간 정도 보시면은 이제 자동적으로 결제 금액이 뜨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결제할 때는 예, 신용카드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선택하시고 하단에 약관 동의 선 클릭하시고 이제 결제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저장된 저희 카드 인증서를 통해서 예, 결제를 하게 되는데, 저희는 이제 비씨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비씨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어, 페이북 결제 화면이 뜨면은 기타 결제에서 등록 결제하기 눌러주신 후에 잠시 기다리시면 새로운 팝업창이 뜰 거예요. 자, 새로운 팝업창이 떴다면은 음, 카드들 중에 이제 해당하는 카드를 선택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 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제 완료가 되었다고 뜨고 닫기를 누르시고 도매매에서도 이제 결제 완료되었다는 어, 확인창이 뜨면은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와 같이 예, 주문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다고 뜨고 주문 확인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저희가 구매한 내역 맨 위에 이제 최신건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예, 아직 어, 다른 건들과 다르게 송장 번호는 반영이 안 됐죠. 송장 번호가 이제 부여가 되면은 어, 여기 도매매 판매자가 저희에게 메일로 예, 송장 번호를 어, 보내줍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스토어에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현재는 송장 번호는 없기 때문에 일단 다시 스토어로 오셔가지고 음, 요 해당 신규 주문건에 대해서 박스 체크 돼 있나 확인하시고 이제 주문 접수를 해야 되니까 어, 상단에 발주 확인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배송 준비 중, 예. 그래서 메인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이제 신규 주문건에 있던 것이 배송 준비로 넘어가서 현재 배송 준비 중입니다. 어, 이상 스토어에 예, 신규 주문건이 왔을 때 예, 저희가 어떻게 어, 도매매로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스토어로 와서 주문 접수를 예, 하게 되는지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